와, 너 요즘 포디 레이저라는 거 들어봤어? 완전 대박이야. 전에 측정할 때 비효율적인 도구 쓰느라 엄청 고생했잖아. 근데 이제 걱정 끝. YEVOLT 와이브이지엘엘 포엑스 에스 십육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진짜 전문가처럼 엄청 정확하대. 포디 녹색 레이저랑 self leveling 기능까지 있어서 너도 금방 프로처럼 할 수 있을걸? 특히 십육 라인으로 인테리어나 건설 작업할 때 완전 빛을 발한다니까. 사용자들 반응도 기가 막혀. 배송만 좀 빨랐으면 좋겠지만 물건은 짱! 이러더라고. 또 이걸로 전문가 느낌 뿜뿜 하는 거지. 꼭 써봐. 정밀 조정 모바일로 그냥 쉽게 해버리기. 너도 정밀한 측정 필요한데 너무 복잡해서 귀찮지 않아? 그리고 어두운 데서 잘 안 보여서 짜증나지 않았어? HGLINE 십육 라인 포디 레이저 레벨 알아? 이거 앱 원격 제어랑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그냥 막 쉽게 쓸 수 있더라. 자동 self leveling 기능까지 있어서 번거로움 없이 완전 정확하게 측정 가능하고 그린 레이저 라인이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임. 사용자 리뷰도 짱 좋아. 가성비 최고고 막 써도 대박 좋다 이래. HGLINE 십육 라인 레이저로 이제 쉽게 정확하게 측정해봐. 와, 너 혹시 작업 정확성 때문에 고민이야? 그럼 Dewalt 디더블유 공팔구엘지 한번 봐봐. 이게 진짜 좋아. 십이 라인에다가 삼백육십 도 수직 기능으로 오차를 확 줄여주고 십이 볼트 리튬 배터리 덕분에 재조정도 거의 필요 없어져. 사람들이 성능과 정확성에 엄청 만족한다니까 Dewalt 디더블유 공팔구엘지로 너도 작업 효율 팍팍 높여봐.